꾼지, 꾼지 누나랑 같이 비행기 타고 제주도 갈 거야? 응? 제주도 갈 거야? 제주도 갈까? 좋아, 좋아. 너 내일 누나가 여기 숨겨서 가줄게. 알겠지? <laughs> 탑승층에 올라왔는데 귀여운 눈사람. 저기 펭귄도 귀엽다. 쿠키도 있네. 예쁩니다. 여기에 딱 섰을 때가 제일 설레는 것 같아. 여기 딱 지나갈 때. 비행기 타러 가는 순간. 오, 귀여워. 도라르방이 산타 옷을 입었습니다. 마레보 비치 호텔. 호텔에 계신 도라르, 도라르방 선생님도 망토를 두르고 귀두리도 했습니다. 귀여우셔라. 짜잔. 진짜 맛있겠다. 너무 행복하다. 밥 먹고 나와서 카페 가는 길에 왔는데 토이즈 오랜만에 찍으러 가봅니다. 지금 사실 바람이 너무 불어서 머리가 <laughs> 나를 다 가려가지고 지금 처참하다. <laughs> 눈이 안 보였습니다. 아, 가다가 투썸에 들러서 화이트 스초생 하나 예약해놨고요. 다시 원하는 대로 가려면 나가야 되는데 지금 바람이 진짜 너무 많이 불어서 안 걸어지거든요, 잘? 좀 두렵네. 음. 돌담. 제주도의 낮은 돌담이 너무 좋아요. 와, 진짜 제주 이렇게, 이렇게 많이 와봤지만 이렇게까지 바람 부는 건 처음이다. <laughs> 벽 한 칸에 이렇게 엽서들이 많고 여기에 또 이렇게 귀여운 것들이. 근데 여기에 지금 이렇게 귀여운 고양이 스티커가 있는데 세 개에 천 원? 이건 사야 돼. 일단 이거랑 짠! 하트 휘낭시. 바깥이랑 달리 굉장히 평화로워. 헤헤헤. 케이크도 찾았고요. 호텔 바로 앞에 있는 수제버거집에 햄버거를 예약해놓고 여기도 픽업하러 왔어요. 헤헤. 아유, 힘들어. 여기는 해녀 한라봉인가? 아우, 지금 바람이 나를 자꾸 밀어주네. 오늘은 일찍 돌아가 봅니다.
I saw this door close. Would I make it up?
<laughs>
Why, what's the point? We working on commission here?
역시 크리스마스엔 나홀로 집에지. 그리고 햄버거. 오. 어. 아, 맛있겠다.
자,
짜잔. 오늘의 딸기 케이크. 메리 크리스마스. 호호호호호. <laughs> 하하하하하하.
소원 계세요.
소원? 음, 내년에 또 맛있는 거 많이 먹게 해주세요.
못 걷죠?
어. <laughs> 둘째 날. 그래, 이 정도 바람은 견딜 수 있다고. 어제는 그냥 태풍이었어. 바람이 나를 싣고 다녔어. <laughs>
지금 뭐 진짜.
응, 이 정도는 그냥 뭐 잔잔한 바람이죠 뭐. 아주 느지막하게 열두 시가 넘어서 나왔습니다. 아침 겸 점심을 먹으러 갈 거예요. 트리가 세 개가 있는데 이 곰돌이에 일단 너무 귀엽고 여기에 <laughs> 이런 건 처음 봐. 감귤이 이렇게 달려있는 귀여운 트리도 있어요. 예뻐. 잠깐의 불상사가 있었는데요.
응?
<laughs> 아, 삼 단 동영상을 못 찍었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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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층층이 나왔는데 내리고 나서 그 층층이 돼 있는 그게 떨어지면서 이게 섞여가지고 잠시 야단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새로 해주셨어요. 여기도 주스가 자작했는데 버려주셨어요.
음, 맛있겠다. 밥을 먹고 조금 걸어서 저기 그 카페 거리 덜 가서 예전에 갔었던 그 소품샵 같은 곳, 그런 곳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파도 소리는 너무 시원해요. 와우! <laughs> 하지만 조심해야 돼요. 오. 헤헤. 아예 안 들르기엔 서운하니까 좀 들러봅니다. 그로밋이 I love 제주 옷을 입고 있어요. 여기 양말도 귀여워. 어쩌다 보니 또 이렇게 좀 가득 담았고, 이 미피 키링 고민되네. 아, 근데 귀여운데. 오, 진짜. 여기 또 우리 꽁지가 좋아할 법한 것들이 있잖아요. 이게 약간 츄르 같은 건데 이거 사가 봐야겠다. 좋아할 것 같아. 아, 이거 너무 귀여운데. 그리고 이거 캣닙 쿠션 동백꽃 이거 꽁지가 갖고 있는데 잘 갖고 놀았거든요. 바꿔줄까? 이렇게 되나봐요, 입으면. 너무 귀여운데? 아니, 꽁지가 좀 추워하는 것 같아서 옷을 하나 사주고 싶었는데 좋아, 좋아. 사겠어, 사겠어. 예쁜 것들이 많네요. 그리고 여기도 약간 이런 거를 판단 말이죠? 이건 뭐지? 아, 오일이구나. 오, 오일 세트는 또 처음 보네. 오, 뭐가 생각보다 많아요. 음, 이 야옹이 너무 귀엽잖아. 얘가 귀여운 것 같아요.
이 조랑말도 너무 귀여워. 헤헤, 귀엽다. 아니, 또 엄청나게 귀여운 배지 같은 걸 도자기로 돼 있는데 너무 귀엽잖아요? 얘는 땅콩 아닌데? 귤이구나. 아, 귀여워. 여기는 해녀, 해녀. 동백이랑 해녀. 이거 좀 예쁜 것 같습니다. 결국 커피는 웨스트비치로 먹으러 왔고, 고구마 치즈케이크인데 요거트를 뿌려 먹으라고 주셨어요. 요거트를 같이 주는 집은 처음 본다, 그치?
응.
맛있겠다. 카페가 이렇게 막 바닷가가 보이거든요. 진짜 평화롭다. 어, 다음엔 꼭 브런치를 먹고 싶어요. 카페에서 한참 노닥거리다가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오늘은 돼지고기 먹을 거예요. 오, 우와. 아, 열심히 걸어서 가보자. 고기를 먹으러 왔고요. 여기는 곽돈입니다. 그리고 톡 쏘는 제주 감귤 막걸리 섞어 섞어. 오, 오, 오. 맛있게 잘 익어가는 나의 고기들. 오, 맛있겠다. 짜잔. 오늘 사온 건데 우도 땅콩은 또 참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친구랑 원 플러스 원이라서 하나씩 가질 거고, 아, 이것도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씩 가질 거고, 이거는 제 거고, 이거는 친구 거고, 그리고 감귤칩이 좀 먹고 싶어서 이거 네 개 만 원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샀고, 이 감귤파이 좋아하는데 큰 걸로는 사고 싶지 않아서 그냥 작은 거 샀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세화씨 문방구? 어, 맞아, 맞아. 요 엽서들 좀 처음 보는 느낌들이라 너무 귀여워서 사봤어요. 얘는 동백 같고 얘는 당근. 귀엽죠? 그리고 요렇게는 꼰지거. 우리 꼰지거.
그리고 이거는 너무 귀여워서 친구가 사준다고 그래가지고 당장 집어왔어요. 바꿔야지, 병원 거. 그리고 이렇게 두 개는 저희가 산 거고, 얘는 지난번에 먹어봤는데 괜찮았고 얘는 도전하라는 거고, 이렇게 세 개는 당근펜이랑 이렇게 세 개는 서비스로 줬습니다. 다이제가 우도 땅콩 이거 진짜 맛있겠다. 하, 쇼핑은, 먹을거리 쇼핑은 여기서 끝!